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오실 때 책갈피 받으셨나요? 한번 손으로 한번 이렇게. 네. 랜덤으로 유아부부터 청년부까지 아까 나눴던 기도 제목이 거기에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유아부부터 청년부까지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기도 제목도 많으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하시잖아요. 거기서 plus one 그 책갈피에 있는 부서들, 그 부서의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청년부를 뽑으셨으면 청년부, 유아부, 아동부, 중고등부, 유치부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성경 보실 때마다 이렇게 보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보시면서 아, 유아부 수련회가 진행되고 있지, 아동부 성경학교가 진행되고 있지, 아, 내가 기도해야겠다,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더욱더 하나님께서 좋은 성경학교와 수련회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갓피플이라는 그 포털 사이트가 있는데요. 거기에 이런 질문을 설문조사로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언제부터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까? 한번 대답 한번 해보세요. 아, 나 언제부터 교회 다녔지? 결과가 나왔는데요. 모태신앙이 17.5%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24.7%가 초등학교부터 교회를 다녔고 8.3%가 중학교, 그리고 7.9%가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가 2.5%, 그리고 그 이후가 39%였어요. 그러니까 모태신앙부터 초등학교까지 예수를 믿고 교회에 다니게 된 비율이 무려 42.2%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고등부 시절까지 합치면 58.4%예요. 그러니까 이 설문조사가 가르치고 있는 것은 뭐냐면 교회 학교의 시기에 교회에 다니게 된 성도님들이 절반이 넘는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교회학교 교육이 중요한 거고 또 필요한 거라는 그 설문조사의 반증이라고 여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이런 비슷한 얘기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은 신구약 성경 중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신명기 6장 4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구절에서 들으라, 쉐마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인데요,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쉐마라는 말씀을 표제로 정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나 이 쉐마를 읽고 이 쉐마를 외우고 따라 살려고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쉐마는 뭘까? 이게 왜 중요할까? 하나님의 계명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 쉐마는 뭐뭐 해도 된다, 뭐뭐 안 해도 된다 이런 게 아니라요, 명령어예요. 그러니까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뭐 그런 권장사항이 아니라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6장 5절 말씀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게 사랑해도 좋고 사랑 안 해도 좋은 게 아니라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을 다해야 된다는 것이고 뜻을 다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유대인들은 계명으로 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4장 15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그러니까 진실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계명을 꼭 지키는 사람이고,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교회학교에 빗대어서 우리 잘 말씀을 듣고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을 쭉 보다 보면 6절 말씀과 7절 말씀에 보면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내려진 건 성인들에게 내려진 것이고, 이 성인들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누구에게 가르쳐야 된다고요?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말씀을 유산으로 물려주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 신앙의 유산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 미국의 대통령 중에서 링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링컨이라는 사람은 어렸을 때 부모님을 여의게 됐습니다. 근데 그의 어머니가 임종하는 순간에 단 한 가지 유산을 물려줬대요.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가 너에게 물려줄 것이 단 하나밖에 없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면서 무엇을 줬냐면 성경책을 줬어요. 그러니까 링컨의 어머니가 링컨에게 준 유산 하나는 뭐냐면 성경책입니다. 그러면서 이 속에 네가 찾는 것이 다 들어있고 너의 삶의 문제 가운데서 어려운 점이 있다면 모든 해답이 다 들어있다. 이 성경을 네가 가까이 하면 성경이 너를 인도할 것이다. 하지만 네가 이 성경을 멀리하면 네가 아무리 수고를 많이 해도, 네가 아무리 노력을 많이 해도 물거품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 사람의 생애가 어땠을까요? 이 사람의 학력은 초등학교 졸업이에요.
그리고 사업을 두 번이나 실패하고, 그리고 의회 회원, 그리고 의장, 하원 의원, 상원 의원, 부통령, 선거를 8번이나 낙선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도 많이 헤어져 가지고 그 헤어짐으로 인해서 정신분열증까지 보였던 삶, 그러니까 계속 실패했던 삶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인생을 포기할 만도 한데 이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거에서 이겼어요. 그래서 가장 훌륭한 대통령의 한 사람으로 미국인들에게 또 세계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인생 말년에 회고록에 뭐라고 적었냐면, 오늘의 나를 있게 한 것은 어머니가 주시고 간 낡은 가죽 성경책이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많은 실패의 순간순간마다 그를 붙들어준 것은 뭐였겠습니까? 바로 성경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경을 준 어머니의 신앙의 유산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것은 자식의 장래를 위해서 부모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임을 우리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그 모세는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감하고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두었을 때 이스라엘이 들어가게 된 것은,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 것은 향락과 물질의 풍요를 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어가게 하셨기 때문에 들어간 것이고, 또 그리고 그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멀리하지는 않을까 염려하는 그런 마음에 이 신명기서를 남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계속해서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교회 학교를 자녀 삼아서 부모의 역할을 잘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교회 학교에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그 흘러내려지는 두 가지의 말씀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우주를 운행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고 영원한 삶을 약속받았기 때문에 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사랑해야 됨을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진짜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면 막 알리고 싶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사랑은 나만 간직할 거야 이러지는 않으시잖아요. 남녀가 사랑을 해도 막 알리고 싶잖아요. 하물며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게 됐다면 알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 알리는 첫 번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모의 역할을 하는 교회 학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사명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자녀를 잘 양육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의 어린아이들, 교회 학교를 잘 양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고 있을까? 물질을 사랑할까? 아니면 권력을 사랑할까? 아니면 사람을 사랑할까? 이런 여러 가지 사랑할 대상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정말로 사랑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인 줄로 우리는 잘 알고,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심장을 다해서, 성품을 다해서, 영혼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우리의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프리카의 최초의 선교사였던 사람이 있거든요. 리빙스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어느 밀림지대에서 전도하다가 쓰러져 죽게 되었고, 또 인도의 성자였던 썬다싱이라는 사람은 히말라야를 넘어서 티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해서 그의 시신조차 찾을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귀영화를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에서 파생되는 행동은 더욱더 하나님 죽음을 넘어서는 행동이 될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인 줄 우리가 믿게 됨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르쳐야 될 것은 뭐냐면 신앙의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아이들이 말을 배워서 이제 말하기를 시작하면 신명기 6장 4절부터 6절까지를 암송하게 한대요. 왜냐하면 세상의 지식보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먼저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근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신앙교육보다는 학교 교육이 우선일 때가 있잖아요. 또 신앙보다는 세상의 직업이 우선일 때가 있잖아요. 물론 세상의 문화에 살게 되면, 젖어 살게 되면 그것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잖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느냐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언제나 강조하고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그것을 보기 쉬운 곳에 기록하라고 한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면 그것을 최우선순위에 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들의 가정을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분위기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도화교회가 또 도화교회 교회학교가 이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행사를 하고 어떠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기도회로 모이고 말씀을 나눌 때 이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엇 때문에 어렵고 물론 힘들죠. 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정말 이런 분위기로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마음에 새기고 서로 격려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높이는 우선순위의 공동체가 될 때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 신앙의 교육이 저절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화초를 키울 때도요, 동물을 기를 때도요, 환경을 적합하게 하고 그 분위기를 잘 맞추어 주면요, 훨씬 더 잘 자란대요. 풍요로운 생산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물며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아이들은 어떻겠어요? 자녀들은 어떻겠습니까? 좋은 환경에서 좋은 말씀으로 양육하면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들에게 지켜야 될, 물려줘야 될 가장 신앙의 우선순위는 바로 하나님 사랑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주는 거예요. 감리교를 창시했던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그 어머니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 어머니는 자식을 몇 명을 뒀냐면 자식을 19명을 둔 목사의 아내였어요. 그럼 그녀는 자식들의 신앙교육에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던 사람입니다. 근데 뭘 했냐면 자녀들이 글자를 보기 시작하면 성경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창세기부터 가르쳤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자란 자녀들이 영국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공헌한 인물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좋은 습관 물려주고, 하나님 안에서 좋은 교육을 물려주고, 하나님 안에서 좋은 물질을 물려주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제일 우선으로 내어주는 우선순위를 물려주는 것이 가장 중요함을 오늘 다시 한번 교사 헌신 결단을 하면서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지식도 필요하고 학벌도 필요합니다. 건강도 필요하죠. 하지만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소망이 되고 힘이 됩니다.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생명이 되고 하나님 말씀은 소망이 되고 하나님 말씀은 힘이 됩니다.
그것을 계속해서 흘려보내서 이제 도화교회가 100년, 200년, 300년을 계속해서 흘러 이어져가는 축복의 통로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부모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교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셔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바라봄의 우선순위가 첫 번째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도 또 우리가 가르치는 아이들도 그 우선순위를 우리가 잘 물려줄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것을 잘 이어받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새기게 하셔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교회 학교들에게 잘 물려줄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니 앞장서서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헌신하는 교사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